작년 한 해 동안 인천공항에서 탑승을 거부당한 분들이 몇 명이나 되는지 아시나요? 무려 8천 명이 넘습니다. 이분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 여권 문제였어요. 그중 절반이 넘는 분들이 유효기간이 남아있는데도 공항에서 발이 묶였다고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은 절대로 그 8천 명에 포함되지 않으실 거예요. 출발 전 단 10분만 투자하면 여권 문제로 여행을 망치는 일은 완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가을 저녁 거실 소파에 앉은 70세 김영숙 할머니가 손자 결혼식 초대장을 펼쳐놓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미국까지 가려면 여권부터 확인해야 하는데 뭘 봐야 할지 모르겠네. 옆에서 신문을 보던 73세 남편 박동철 할아버지도 걱정스러운 얼굴이었습니다. 만료일은 1년이나 남았는데 뭐가 문제일까? 이런 걱정 정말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혼자 고민하지 않으셔도 돼요. 지난 15년간 수천 명의 시니어분들과 함께한 경험을 토대로 7가지 핵심 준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여권 점검은 출발 30일 전부터 시작하세요. 많은 분들이 출발 며칠 전에 급하게 여권을 확인하시는데 이게 가장 위험한 습관이에요. 문제가 발견되어도 해결할 시간이 부족하거든요. 출발 30일 전에 첫 번째 점검을 하세요. 이때 발견된 문제는 충분히 해결할 시간이 있어요. 출발 7일 전에 두 번째 점검, 그리고 출발 전날 마지막 점검을 하시면 완벽합니다. 67세 이정희 할머니는 이 방법을 써보셨어요. 30일 전에 확인했더니 유효기간이 부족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덕분에 여유 있게 새 여권을 발급받을 수 있었죠. 만약 출발 직전에 알았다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달력에 점검 날짜를 미리 표시해 두세요. 휴대폰 알림을 설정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30일 전, 7일 전, 전날 세 번의 알림이 여러분의 여행을 지켜줄 거예요. 두 번째, 유효기간 6개월 규정을 정확히 이해하세요. 여권 만료일이 1년 남았다고 안심하시면 안 돼요. 대부분의 국가는 입국일 기준으로 최소 6개월 이상의 유효기간을 요구합니다. 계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날짜에 6개월을 더한 날짜를 적어보세요.
여권 만료일이 그 날짜보다 뒤에 있으면 안전합니다. 만약 앞에 있다면 즉시 새 여권을 발급받아야 해요. 예를 들어 출발일이 2025년 11월이고 여권 만료일이 2026년 4월이라면 유효기간이 5개월밖에 안 남아서 출국이 불가능합니다. 만료일이 2026년 6월 이후여야 안전해요. 72세 박영수 할아버지는 작년에 이 문제로 큰 낭패를 보셨어요. 일본 여행을 가려고 공항에 갔는데 항공사에서 탑승을 거부하더라고요. 만료일까지 8개월 남았다고 생각했는데 출발일 기준으로 계산해야 한다는 걸 몰랐어요. 비행기 표값만 80만 원 날렸죠. 국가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미국, 일본, 태국, 싱가포르는 6개월 규정을 엄격하게 적용해요. 유럽 셍겐 지역은 출국일 기준 3개월 이상을 요구합니다. 세 번째, 빈 페이지 확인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권 뒷부분의 사진 페이지를 한 장씩 넘겨보세요. 완전히 비어있는 깨끗한 페이지가 최소 2장 이상 있어야 해요. 도장이나 비자 스티커가 조금이라도 있는 페이지는 빈 페이지로 인정받지 못해요. 앞면과 뒷면 모두 완전히 깨끗한 페이지 2장이 필요합니다. 69세 이정숙 할머니는 남아프리카 여행을 계획했다가 이 문제로 출국을 못하셨어요. 도장 찍을 자리가 한 장 반 정도 남아있어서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항공사에서 완전히 빈 페이지 2장이 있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자리에서 여행을 취소할 수밖에 없었죠. 특히 아프리카나 중동 국가들은 비자 스티커를 한 페이지 전체에 붙이기 때문에 빈 페이지가 더 많이 필요해요. 이런 지역으로 가실 계획이라면 최소 3장 이상 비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여권에 도장이 많아서 빈 페이지가 부족하다면 새 여권을 발급받으시는 게 가장 안전해요. 일부 국가에서는 페이지 추가 서비스를 제공하기도 하지만 모든 나라에서 인정하는 건 아니에요. 네 번째, 여권 상태를 꼼꼼히 점검하세요. 여권이 조금이라도 손상되어 있으면 무효 여권으로 처리될 수 있어요. 표지가 벗겨졌거나 페이지가 찢어졌거나 물에 젖어 글씨가 번진 흔적이 있으면 문제가 돼요. 특히 사진 페이지의 상태가 중요해요. 사진이나 개인정보가 적힌 글자가 선명하게 보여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흐릿하거나 얼룩이 있으면 입국 심사관이 문제를 제기할 수 있어요. 75세 최명수 할아버지는 프랑스 입국 심사대에서 곤란한 상황을 겪으셨어요. 여권을 오랫동안 가방에 넣어뒀더니 모서리가 너덜너덜해졌어요.
입국 심사관이 이 여권 상태로는 입국이 어렵다며 한참 동안 조사를 받았죠. 결국 대사관에 연락해서 겨우 해결했는데 여행 첫날이 완전히 망가졌어요. 여권에 스티커를 붙이거나 낙서를 하는 것도 절대 안 돼요. 특히 손자 손녀가 여권에 그림을 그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훼손으로 간주돼요. 여권은 항상 깨끗한 비닐 케이스에 넣어서 보관하세요. 물이나 습기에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무거운 물건에 눌리지 않게 보관하세요. 다섯 번째, 온라인으로 편하게 여권을 발급받으세요. 문제가 발견되면 즉시 새 여권을 발급받아야 하는데 이제는 집에서도 가능해요. 정부24 웹사이트나 앱을 이용하시면 돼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로 정부24에 접속하세요. 여권 재발급 메뉴를 선택하고 화면에 나오는 안내를 따라가면 됩니다. 생각보다 훨씬 간단해요. 필요한 건 여권용 사진 파일이에요. 동네 사진관에 가서 여권 사진을 찍고 파일로 보내달라고 하세요. 요즘은 대부분의 사진관에서 휴대폰이나 이메일로 바로 보내줘요. 신청하고 나면 약 일주일 후에 지정한 구청이나 시청에서 새 여권을 받을 수 있어요. 수수료는 일반 여권 기준으로 53,000원이에요. 급하게 필요하시면 긴급 발급을 신청할 수 있어요. 추가 수수료를 내면 3일에서 5일 안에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급한 경우에만 이용하시고 가능하면 여유 있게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74세 송명자 할머니는 온라인 발급을 이용해 보셨어요. 처음에는 어려울 줄 알았는데 손자가 한번 도와주니까 다음부터는 혼자서도 할 수 있더라고요. 구청 가는 시간도 아끼고 정말 편했어요. 여섯 번째, 공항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대처법을 알아두세요. 만약 공항에 도착해서 문제가 발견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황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대응하세요. 인천공항 제1터미널과 제2터미널에는 외교부 여권 민원 사무실이 있어요. 긴급 상황으로 인정되면 유효기간 1년짜리 긴급 여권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국가가 긴급 여권을 인정하는 건 아니에요. 특히 미국이나 캐나다는 긴급 여권으로 전자여행허가를 받을 수 없어요. 발급받기 전에 목적지 국가의 규정을 꼭 확인하세요. 항공사 직원과 대화할 때는 정중하게 대응하세요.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상황이 더 악화될 수 있어요.
혹시 목적지 국가의 최신 규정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정중하게 요청해 보세요. 경험이 적은 직원이 규정을 너무 엄격하게 적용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관리자급 직원에게 다시 확인을 요청하면 해결되는 경우도 있어요. 만약 정말로 탑승이 거부되면 다음 비행편으로 예약을 변경하거나 환불을 요청하세요. 여행자 보험에 가입하셨다면 보험사에도 바로 연락하세요. 71세 한순덕 할머니는 이런 경험을 하셨어요. 공항에서 빈 페이지 문제로 탑승을 거부당했어요. 처음에는 정말 당황했는데 침착하게 항공사와 상담해서 다음 날 비행편으로 변경했죠. 그 사이에 긴급 여권을 발급받아서 무사히 여행을 다녀올 수 있었어요. 일곱 번째, 해외에서 여권을 분실했을 때를 대비하세요. 만약 여행 중에 여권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리 알아두시면 당황하지 않으실 거예요. 첫째, 현지 경찰서에 가서 분실 신고를 하세요. 분실 확인서를 받는 게 중요해요. 이게 없으면 대사관에서 도와줄 수 없어요. 둘째, 가장 가까운 한국 대사관이나 총영사관을 찾아가세요. 분실 확인서, 여권용 사진 2장, 신분증을 가져가면 여행증명서나 긴급 여권을 발급받을 수 있어요. 여행증명서는 한국으로 바로 돌아올 수 있는 일회용 서류예요. 긴급 여권은 다른 나라 여행도 가능하지만 모든 국가에서 인정하는 건 아니에요. 출발 전에 여권 사진 페이지를 스마트폰으로 찍어두세요. 그리고 여권 사본 몇 장을 인쇄해서 여행 가방과 소지품에 나눠서 보관하세요. 분실했을 때 신분을 증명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 목적지 국가의 한국 대사관 연락처와 주소도 미리 저장해 두세요. 급할 때 찾느라 시간 낭비하지 않으려면 미리 준비하는 게 최선이에요. 76세 정미경 할머니는 스페인에서 가방을 도난당한 적이 있으세요. 여권도 함께 잃어버렸는데 다행히 호텔에 여권 사본을 두고 나왔어요. 그걸 가지고 대사관에 가서 여행 증명서를 받아 무사히 귀국할 수 있었죠. 그런데 말이에요. 여권과 관련해서 꼭 알아두셔야 할 특수한 규정들이 더 있어요. 나라마다 조금씩 다른 규정이 있어서 이것도 미리 알아두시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유럽 셍겐 지역을 가시는 분들은 특히 주의하세요. 셍겐 협약 가입 국가는 27개국이나 되는데 이 지역은 조금 특별한 규정이 있어요. 첫째, 출국일 기준으로 최소 3개월 이상의 유효기간이 남아 있어야 해요. 다른 지역보다는 짧지만 입국일이 아니라 출국일 기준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둘째, 여권 발급일로부터 10년 이내여야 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에요. 만약 여권이 2015년에 발급되었고 유효기간이 2027년까지라고 해도 발급된 지 10년이 지나면 셍겐 지역에는 입국할 수 없어요. 68세 김순희 할머니가 바로 이 문제를 겪으셨어요. 프랑스 여행을 가려고 공항에 갔는데 제 여권이 기존 제도에서 2년이 연장되어 2014년에 발급된 거라 탑승을 거부당했어요. 유효기간은 2년이나 남았는데 발급일 기준으로 10년이 넘었다는 거예요. 그런 규정이 있는 줄 전혀 몰랐죠. 전자여행허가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미국에 가시려면 ESTA, 캐나다 ETA, 호주 ETA, 영국도 ETA가 필요해요. 이런 전자허가는 여권 정보와 정확히 일치해야 해요. 신청할 때 여권 번호를 한 글자라도 틀리게 입력하면 입국이 거부될 수 있어요. 또 여권을 새로 발급받으면 번호가 바뀌기 때문에 전자허가도 다시 신청해야 해요. 70세 이명숙 할머니는 이런 실수를 하셨어요. ESTA를 신청할 때 여권 번호를 잘못 입력했는데 공항에 와서야 알게 됐어요. 다행히 출발 3시간 전이어서 현장에서 급하게 재신청했는데 정말 식은땀이 났어요. 전자허가는 보통 승인까지 며칠 걸릴 수 있으니 최소 출발 2주 전에는 신청하세요. 급한 경우 당일 승인도 가능하지만 시스템 오류나 추가 검토가 필요한 경우 시간이 더 걸릴 수 있어요. 여권 사진 규정도 까다로워요. 온라인으로 발급받을 때 사진 파일을 올려야 하는데 규정에 맞지 않으면 신청이 반려돼요. 사진은 최근 6개월 이내에 촬영한 것이어야 해요. 배경은 흰색이어야 하고 얼굴이 사진의 70%에서 80%를 차지해야 합니다. 안경을 쓰신 분들은 주의하세요. 안경 렌즈에 빛이 반사되면 안 되고 뿔테 안경처럼 두꺼운 테가 눈을 가리면 안 돼요. 가능하면 안경을 벗고 찍는 게 가장 안전해요. 72세 박동수 할아버지는 사진 때문에 두 번이나 신청을 다시 하셨어요. 첫 번째는 안경에 빛이 반사됐다고 반려됐고, 두 번째는 배경에 그림자가 있다고 반려됐어요. 세 번째 사진관에서 제대로 찍어서 겨우 통과했죠. 동네 사진관에 가서 여권 사진을 찍을 때 꼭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권 발급용 사진인데 온라인 신청할 거니까 파일로 보내주세요. 대부분의 사진관에서는 규정에 맞게 찍어서 휴대폰이나 이메일로 바로 보내줘요. 여행 중 여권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호텔 금고를 적극 활용하세요. 외출할 때마다 여권을 들고 다닐 필요는 없어요. 여권 사본 한 장과 여권 사진 페이지를 찍은 사진 파일만 있으면 대부분의 상황에서 충분해요. 진짜 여권은 호텔 금고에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단, 입국 심사나 환전, 면세점 쇼핑처럼 여권 원본이 꼭 필요한 경우에만 가지고 나가세요. 관광지를 돌아다닐 때는 사본으로 충분해요. 여권을 가지고 다닐 때는 몸에 밀착되는 안전 주머니나 넥 파우치를 사용하세요. 일반 가방이나 배낭에 넣으면 소매치기의 표적이 되기 쉬워요. 75세 조명희 할머니는 이탈리아에서 이런 방법을 쓰셨어요. 여권을 옷 안쪽에 차는 안전 주머니에 넣고 다녔어요. 처음에는 불편할 줄 알았는데 익숙해지니까 오히려 안심이 되더라고요. 주변에서 소매치기 당한 사람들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저는 아무 문제 없었어요. 여권 분실을 대비해 가족에게도 여권 사진을 공유해 두세요. 카카오톡이나 이메일로 사진 페이지를 보내두면 분실했을 때 가족이 대사관 연락을 도와줄 수 있어요. 여행자 보험도 꼭 확인하세요. 여권 재발급 비용을 보상해주는 상품도 있어요. 보험에 가입할 때 여권 분실 보상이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보험 증서도 여권과 별도로 보관하세요. 만약 여러 나라를 경유하는 여행이라면 각 나라의 입국 규정을 모두 확인해야 해요. 경유지에서도 입국 심사를 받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미국을 경유해서 남미로 가는 경우 미국 입국 규정을 만족해야 해요. 경유만 하더라도 ESTA가 필요하고 여권 유효기간도 6개월 이상이어야 합니다. 73세 윤정숙 할머니는 이걸 미처 몰랐어요. 페루에 가려고 미국을 경유하는 비행기를 탔는데 미국에서 입국 심사를 받아야 한다는 걸 몰랐어요. ESTA를 신청하지 않아서 비행기를 탈 수 없었죠. 경유하는 것뿐인데도 미국 입국 규정을 따라야 한다니 정말 황당했어요. 마지막으로 여권 유효기간 자동 알림 서비스를 활용하세요. 외교부 해외 안전여행 앱을 설치하시면 여권 만료 6개월 전에 자동으로 알림을 받을 수 있어요. 이런 작은 준비들이 모여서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을 만들어요. 여권은 단순한 신분증이 아니라 전 세계를 여행할 수 있는 특별한 문서예요. 소중하게 관리하시고 미리미리 점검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실전에서 바로 쓸 수 있는 최종 체크리스트를 정리해 드릴게요. 출발 30일 전에 할 일부터 시작할게요. 첫째, 여권을 꺼내서 만료일을 확인하세요. 출발일에 6개월을 더한 날짜보다 뒤에 있어야 해요.
둘째, 빈 페이지가 2장 이상 있는지 세어보세요. 완전히 깨끗한 페이지만 카운트하세요. 셋째, 여권 상태를 점검하세요. 표지, 내지, 사진 페이지가 모두 깨끗하고 선명해야 해요. 넷째, 문제가 발견되면 즉시 재발급을 신청하세요. 정부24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어요. 출발 7일 전에는 두 번째 점검을 하세요. 새 여권이 도착했는지 확인하고 항공권과 호텔 예약의 이름이 여권 영문 이름과 정확히 일치하는지 확인하세요. 철자가 한 글자라도 틀리면 탑승이 거부될 수 있어요. 목적지 국가의 최신 입국 규정도 확인하세요. 대사관 홈페이지나 외교부 해외 안전여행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전염병이나 특수 상황으로 규정이 바뀔 수 있거든요. 출발 전날에는 마지막 점검을 하세요. 여권을 손가방에 넣고 여권 사본을 여행 가방에 따로 보관하세요. 여권 사진 페이지를 스마트폰으로 찍어서 저장해 두세요. 비상 연락처도 확인하세요. 목적지 국가의 한국 대사관 연락처, 여행자 보험 연락처, 가족 연락처를 저장해 두세요. 공항 체크인 카운터에서 주의할 점도 알려드릴게요. 항공사 직원이 여권을 확인할 때 긴장하지 마세요. 미리 점검했으니 문제 없을 거예요. 만약 직원이 질문을 하면 침착하게 대답하세요. 어디로 가는지, 며칠 체류하는지, 귀국 비행기 표는 있는지 같은 기본 질문에 답할 수 있도록 준비하세요. 입국 심사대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심사관의 질문에 짧고 명확하게 대답하세요. 너무 많은 말을 하면 오히려 의심받을 수 있어요. 실제 경험담을 더 들어보세요. 77세 오영수 할아버지는 손자와 함께 유럽 여행을 다녀오셨어요. 출발 한 달 전에 여권을 확인했더니 빈 페이지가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바로 새 여권을 발급받았는데 만약 늦게 확인했다면 여행을 못 갈 뻔했어요. 73세 윤정숙 할머니는 친구들과 일본 여행을 가셨어요. 친구 한 분이 공항에서 유효기간 문제로 탑승을 못 하셨어요. 저희는 먼저 출발했는데 그분이 혼자 집으로 돌아가시는 모습을 보니 정말 안타까웠어요. 미리 확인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뼈저리게 느꼈죠. 가장 중요한 건 미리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여권 문제는 대부분 출발 전에 발견하고 해결할 수 있어요. 여행은 평생의 추억을 만드는 소중한 경험이에요.
여권 문제 때문에 그 추억을 망치는 일은 없어야겠죠. 오늘 알려드린 7가지 방법을 꼭 기억하세요. 출발 30일 전부터 점검 시작하기, 유효기간 6개월 규정 이해하기, 빈 페이지 2장 이상 확인하기, 여권 상태 점검하기, 온라인 발급 활용하기, 공항 대처법 알아두기, 해외 분실 대비하기. 이 7가지만 실천하시면 여권 문제로 고민하는 일은 없을 거예요. 여러분의 다음 여행이 즐겁고 안전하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라도 가져다 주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항상 귀에 쏙 들어오는 생활지혜, 노년의 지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